전국 중소기업 교류의 장인 이천이십사 중소기업융합대전이 이십사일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이하는 중소기업융합대전은 광주에서는 처음 열리며 이십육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강기정 광주광역시장, 최봉규 중소기업융합중앙회장, 이정권 중소기업융합 광주전남연합회장 등이 참석한 개막식에서 이정권 회장은 이번 중소기업융합대전이 급변하는 글로벌 경제 속에서 중소기업들의 협력과 융합을 통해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사 중소기업 융합대전을 통해 급변하는 글로벌 경제 환경 속에서 우리 중소기업들은 협력과 융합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더 큰 희망을 만들어가는 구심점이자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이번 행사에는 국내외 중소기업 씨이오와 관계자 사천여 명이 참가해 기업 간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일반 특별 전시관 등 이백삼십구 개의 전시 부스에서는 중소기업의 성과와 특허 기술을 선보이며 특히 광주글로벌모터스의 캐스퍼 전기차 전시와 시승 체험이 관람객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로 전국에서 찾아온 팔백여 명의 기업인들이 광주의 맛과 멋을 즐기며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작의 김한중이었습니다.